두 실수 xy에 대해서 x 플러스 y 제곱 더하기 사 엑스 플러스 y가 마이너스 십이이고 엑스와이가 삼일 때 x제곱 더하기 y제곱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하는 문제입니다. 자, 이 식은 보면 x 플러스 y, x 플러스 y가 들어있어서 x 플러스 y에 관한 이차 방정식의 모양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냥 그대로 두고 해도 되는데 치환을 한번 해보면 x 플러스 y를 large a라고 이렇게 두봅시다. 그러면 주어진 식은 a제곱 플러스 사 에이 마이너스 십이 equal 영이 될 거고 인수분해가 되죠. 그래서 a 플러스 육, a 마이너스 이는 영이 되고 a는 마이너스 육 또는 a는 이가 되니까 결국 a는 x 플러스 y였죠. 그래서 x 플러스 y가 마이너스 육 또는 x 플러스 y가 이가 이렇게 될 거예요. 자, 그때 엑스와이가 삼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식에서 엑스와이는 삼이 되겠고 이때도 엑스와이가 삼이 되는데 구하라고 한 것은 x제곱 더하기 y제곱의 값을 구하라고 했죠. 그래서 잘 알고 있듯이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x 플러스 y를 전체 제곱하고 나서 이 엑스와이를 빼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값을 구해보면 x 플러스 y가 마이너스 육인 경우 그러면 삼십육 마이너스 엑스와이가 삼이니까 육이 되어서 삼십이 되겠죠. 그래서 이게 삼십이 되는 경우 어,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삼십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경우는 x 플러스 y가 이니까 이를 제곱하면 사가 되겠고 빼기 엑스와이가 삼이니까 육이 되어서 이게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그래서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마이너스 이가 되는데 제곱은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죠. y제곱도 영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영보다 크거나 같은 두 개의 수를 더해서 마이너스가 나올 수가 없겠죠. 그래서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마이너스 이는 될 수가 없어 라고 되니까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삼십이 되겠습니다.